보던 그 언제부턴지 널 바라볼 때 환하게 날 바라보던 너, 그렇게 웃어주던 네가 언제부턴가 예뻐 보여. 어느샌가 내 맘에 너가 들어와 있었다고.
오늘은 바로 수원 향교에 가보려고 합니다. 향교가 어딘지 잘 몰라가지고. 근데 이 공자상이 왜 여기 있는지 아세요?
음, 그 향교가 원래 이게 조선시대의 국교는 유교였잖아요.
네. 네.
그 유생들이 모여서 공부를 하던 곳이에요. 그래가지고 이 공자를 모시는 서당도 여기 있습니다.
음. 음.
어, 혹시 유교에 대해서 아시나요?
유교에 대해 잘 모르는 편입니다.
네, 저도 잘 몰라요.
맞아요.
<laughs> 자, 지금 앞에 보고 계신 건물이 이제 명륜당이라는 건물이에요.
네. 음흠.
어, 어, 명륜당이라는 건물이 이제 옛날 조선시대 유생들이 공부를 하던 그런 곳입니다.
그럼 약간 학교 같은 곳이네요.
그렇죠. 예, 학교 같은 그런 곳이에요.
음. 음.
이 향교가 원래 지어진 건 아니고 이게 이전됐다고 해요.
아.
네, 수원 하면은 딱 떠오르는 왕이 어, 그렇죠.
네. 정조대왕.
정조대왕. 이게 향교가 정조 십삼 년에 여길로 이전이 됐다고 합니다.
어, 이천십삼 년이요?
아니요, 정조 십삼 년.
아, 정조 십삼 년.
네.
이천십삼 년.
<laughs>
으이그.
지금 이게 향교가 총 여섯 채의 건물로 되어 있고, 어, 이제 저 위에 가면 이제 공자님이나 또 이제 다른 분들을 모시는 사당도 여기에 예, 있다고 합니다.
네. 음, 네. 그러면 지금, 지금도 유생이 있나요?
교육기관으로서의 역할은 상실을 했어요.
음,
그래서 이제 일반인들이 와가지고 여기서 구경하고 할 수 있는 이렇게 문화공간으로 이제 바뀌고 있는 중이라고 이렇게 하고요.
아, 음,
아, 명륜대학이라는 그런 교육 과정이 또 있어가지고 옛날에 그런 교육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음,
어, 저도 잘은 몰라요.
아, 아.
어. <laughs>
그래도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 분위기 어떻습니까?
너무 힐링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이런 자연, 막 나무 이런 걸 되게 좋아하는데 오늘 햇빛도 쐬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음.
가까워서 좋고 그냥 되게 가볍게 산책하는 느낌으로 좀 뭔가 힐링하는 분위기로 한 바퀴 돌기도 되게 좋은 것 같고 음. 아무튼 좋다. <laughs> 그쵸?
또 가을이잖아요. 또 좋은 노래를 준비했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가을만 되면 생각나는 가을 아침이라는 곡을 준비를 했는데 아이유님의 어, 버전으로 제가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저도 달달하게. <laughs>
이른 아침 작은 새들 노랫소리 들려오면 언제나 그렇듯 아쉽게 잠을 깬다. 창문 하나 햇살 가득 눈부시게 비춰오고 서늘한 냉기에 재채기 할까 말까 음. 눈 비비며 빼꼼히 창밖을 내다보니 삼삼오오 아이들이 제잘되며 학교 가고 산책 갔다 오시는 아버지의 양손에는 효과를 알 수 없는 약수가 하나 가득 음. 딸각딸각 아침 찾는 어머니의 분주함과 엉금엉금 냉수 찾는 그 아들의 게으름이 상큼하고 깨끗한 아침의 향기와 구수하게 낙듬드는 냄새가 어우러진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기쁨이야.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행복이야. 응성만 부렸던 내게 파란 하늘 바라보며 커다란 숨을 쉬니 드높은 하늘처럼 내 마음 편해지네. 텅 빈 하늘 언제 왔나 고추 잠자리 하다가 잠 덜 깬 듯 엉터리 돌기만 빙빙. 토닥토닥 빨래하는 어머니의 분주함과 엉금엉금 기타 치는 그 아들의 한가함이 심심하면 저 타는 괴종시계 종소리와 시끄러운 조카들의 울음소리 어우러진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기쁨이야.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행복이야. 응성만 부렸던 내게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기쁨이야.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행복이야. 뜬 구름 쫓았던 내게 이른 아침 작은 새들 노랫소리 들려오면 언제나 그랬듯 아쉽게 잠을 깬다. 창문 하나 햇살 가득 눈부시게 비춰오고 서늘한 냉기에 재채기 할까 말까 음.